안녕하세요. 이리스타일입니다. 오늘은 9월 소띠님들의 종합운을 보겠습니다. 먼저 행운의 컬러, 그리고 행운의 메시지, 조언의 메시지와 9월, 8월에 이어서 9월의 그 변화와 흐름을 5장의 카드를 뽑아서 보겠습니다. 먼저 행운의 컬러. 행운의 컬러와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 그리고 9월에 있을 변화와 흐름, 8월에 이어서 전개가 되는 거니까 잘 적용을 시키면 됩니다. 소띠님들의 9월 행운의 컬러는 초록 컬러입니다. 초록 컬러. 그리고 행운의 메시지는 더 스타 카드. 운이 들어왔다는 겁니다. 타로에서는 이제 운을 희망이라고 합니다. 희망이 들어왔다. 희망 곧 운. 이제 비로소 나에게 그동안 내가 노력하고 어떤 정성을 들였어도 그게 비로소 어떤 대가성이 별로 오지 않았다면 이제 9월에는 본격적으로 이제 하늘도 땅도 온 우주가 나의 편을 들어준다는 거죠. 내 편이 되어서 이제 뭔가 성과물이 막 이제 온다는 겁니다. 비로소 이제 그게 행운이 나에게 스타, 운이, 희망이 9월부터 들어온다. 조언의 메시지로는 데빌 카드입니다. 부정적인 생각, 쓸데없는 생각을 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소띠님들 9월에 내가 하고 싶어서 부정적인 생각, 쓸데없는 생각 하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그 흐름이 그렇다는 겁니다. 9월에는 괜히 나도 모르게 부정적인 생각, 쓸데없는 생각이 들 수 있다라는 건데 그런 생각이 들 때는 9월의 흐름이 자꾸 부정적인 생각, 쓸데없는 생각이 자꾸 내 머릿속에 드는 거니까 그런 생각이 들 때는 하지 말자. 자꾸 버리세요. 그러면 9월의 흐름을 5장의 카드로 보겠습니다.
예, 첫 번째 카드는 Six of Pentacle 카드는 불교적인 용어로 관용과 자비를 베푸세요라는 겁니다. 네, 아마 소띠님들 그동안 많이 베풀었을 겁니다. 예, 아마 몇 년 동안 개인에 따라 차이는 있습니다. 뭐 3, 4년, 4, 5년, 5, 6년 이렇게 주위 분들에게 많이 베풀고 나눠주고 또 배려하는 넓은 아량으로 지금까지 지내오셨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어느 정도 짜증도 많이 났을 겁니다. 왜냐하면 베푸는 사람은 일방적으로 베풀고 받는 사람은 일방적으로 받기만 하니까 소띠님들이 이제는 좀 한계도 오고 짜증도 나고 스트레스도 받지 않을까 합니다. 하지만 이제 아마 길게는 올해까지만 좀 베푸십시오. 그래서 9월 한 달도 그냥 베풀자. 그래도 내가 남보다 좀 더 무언가 나은 게 있기 때문에 베풀라는 겁니다. 이 베푸는 거 마지막 이제 흐름인 겁니다. 올해까지만 베푸시면 이제 내 인생에 있어서 더 이상 베푸는 거는 없어요. 이 베푸는 거가 끝나면 이제 모든 거가 귀의 눈으로 나를 도와주는 많은 사람들이 생길 겁니다. 소띠님들 짜증 나시더라도 예, 9월 한 달 그냥 내가 넓게 베푸는 마음으로 지내십시오. 아마 이것도 이 흐름에 따라서 귀의 눈으로 같이 들어올 겁니다. 두 번째 카드는 Ten of Wands 카드. 무언가 또 이룰 수 있고 이뤄질 흐름입니다. 예, 뭔가 이루어지는 흐름인데 나에게 다가오지 않는 어떤 정신적인 압박감, 예, 부담감을 가질 수 있대요. 9월 한 달에. 예, 시작하지 않는 일에서 예, 미리 걱정하고 미리 불안해하고 미리 내가 안절부절할 수 있는 거죠. 시작도 안 했고 아직 다가오지도 않은 일에 있어서 걱정하고 불안해하고 할 수 있다는 건데요. 예, 그런 정신적인 압박감, 예, 부담감 갖지 마시라는 겁니다. 그동안 노력하고 열심히 살아오셨고 이제 무언가 좀 완성이 됐는데 좀 편안하게 9월에는 좀 마음을 놓으셔도 되신대요. 다가오지 않은 일에 있어서 압박감, 부담감, 정신적인 스트레스 받지 마시라고 합니다. 세 번째 카드는 Five of Pentacle 카드는 과거에 4, 5년 전이든 3, 4년 전이든 또 이것도 개인의 차이가 있습니다. 과거니까요. 뭐 돈이 많이 나갔던, 사람이 떠났던 과거에 대한 집착을 과감하게 버리세요라는 겁니다. 과거에 대한 집착을 과감하게 버리라는 거는요. 왜냐하면 그때 돈이 많이 나갔던, 예, 뭐 사람이 떠났던 거기에 따른 여러 가지 후유증이 있지 않겠습니까? 왜냐하면 버리라는 이유는 이제 나에게 그때 나갔던 돈, 사람들 그 모든 게 이제는 더 배가 돼서 내 옆에 지금 희망이, 운이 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과거에 자꾸 연연해 있다 보면 이 희망이, 돈이, 사람이 내 옆에 와 있는데도 다가오지 못하고 있는 거죠. 과거에 자꾸 집착이 있다 보니까. 예, 그래서 과거를 빨리 떨쳐버려야만 내 옆에 와 있는 희망, 내 옆에 사람이 있는데도, 예, 돈이 다가와 있는데도 내가 그거를 보지 못하는 거죠. 좋은 사람이 내 옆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과거에 자꾸 연연해서 매여 있다 보니까 부정적인 생각으로 내 옆에 좋은 사람을 자꾸 부정적인 편견으로 보는 거예요. 네.
그래서 내 옆에 좋은 사람을 좋은 사람으로 못 보고 과거에 자꾸 매여서 부정적인 사람으로 보게 되는 거죠. 편견입니다. 네, 그래서 과거의 어떤 집착, 미련 과감하게 버리고 현실에 직시해서 현실의 희망, 예, 긍정적인 거 보세요. 내 옆에 지금 희망이 와 있습니다. 돈도 와 있고 사람도 와 있고 운도 와 있고 모든 거가 다 예전보다 더 배가 되어서 좋은 희망이, 사람이, 금전이 다 와 있다는 거죠. 근데 과거를 과감하게 내가 버리고 떨쳐야만 이 모든 것들이 빨리 나에게 다가올 수 있는 9월입니다. 네. Five of Cup 카드 또한 만약에 내가 재회가 가능할까요? 라는 질문이라면 재회는 되지 않습니다. 네, 한두 번 정도는 아쉬워서 만날 수는 있습니다. 만나고 싶다면은. 예, 그치만 예전에와 같은 그런 좋은 관계성은 좀 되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내 옆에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에게 최선을 다하고 그 사람을, 예, 사랑하고 좋아하려고 해보시는 거가 좋고요. 그게 인연입니다. 그리고 새롭게 다가올 사람을 마음의 문을 열어놓고 있는 거가 좋죠. 네. 그리고 지금 내 옆에 있는 사람에게 최선을 다하는 거가 좋습니다. 이별수 없습니다. 예. 다섯 번째 카드는 그동안 내가 지금 마음이 많이 힘들었을 겁니다. 소띠님들이 지금 마음이 내가 너무 힘들어서 지옥문을 내려가고 있었고 내 스스로 내 마음을 다스리느라고 많이 명상하고 마음 다스리고 나 혼자서 슬프고 아프고 하셨대요. 네, 많은 시간들을. 그래서 지금 거기서 이제 빠져나오신 분도 계실 거고 아니면 지금도 마음이 아파서 혼자서 굉장히 힘들어 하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만약에 9월에도 그런다면 빨리 벗어나십시오. 이제는. 네, 이제는 소띠님들에게 희망과 어떤 운이, 예, 좋은 일들이 과거에 힘들었던 상황들을 다 버리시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지금 내 마음이 누구도 알아주지 않는 내 마음, 아픈 마음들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빨리 벗어나서, 네, 희망과 어떤 운들을 받아들이십시오. 네, 이제는 이런 아픈 것들, 예, 슬프고 나 혼자만이 이런 아픔에 빠져 있는 것들을 과감하게 내가 떨쳐 버려야만 됩니다. 이거는 누구도 해줄 수 있는 거가 아니고요. 나 스스로 내가 떨쳐 버려야만 희망과 운, 좋은, 예, 행운이 내 옆에 다 기다리고 있는 것들이 나에게 다가올 수 있는 겁니다. 예, 그래서 소띠님들 지금 카드의 메시지는 전반적으로 9월에 부정적인 생각, 과거의 미련들 과감하게 버리시고요. 예, 마음 편안하게 먹고, 네, 나에게 지금 다가오는 좋은 운들, 흐름들을 편견, 과거의 편견, 미련, 아쉬움, 원망 다 버리시고요. 이제 새로운 나에게, 우리가 이제 그 안 좋은 일이 있으면 또 좋은 일이, 예, 이 또한 지나가리라, 지나갔습니다. 그러면 나에게 또 새로운 희망이 다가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생은 또 살아가는 거고 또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네, 마냥 힘들고 죽어라 죽어라 그러면 어떻게 살아가겠습니까? 그렇죠? 그 또한 지나갔고 이제 또 새로운 우리가 희망이 오니까 또 이 인생은 쳇바퀴 돌듯이 살아가는 겁니다. 이제 소띠님들에게도 그런 좋은 희망의 운이 들어온 겁니다. 이제 힘내시고요. 부정적인 생각, 쓸데없는 과거의 집착 과감하게 버리세요. 아마 희망이 운이 운명이 이제 나를 지켜주고 나를 좋은 쪽으로 이끌어주는 9월이 시작이 된 겁니다. 화이팅 하십시오. 마음 아파하지 마십시오. 과거 다 떨쳐버리고 지금 힘든 것들, 마음 내가 추스리지 못한 것들 빨리 추스리고 일어나십시오. 그래야 됩니다. 거기에 빠져 있는 거 이제는 시간 낭비고 안 됩니다. 딜레마, 슬럼프 빠져 있는 거 이제 극복, 내 스스로 내가 내 자신이 헤쳐나와야만이 그 희망과 운을 내가 빨리 받아들일 수 있어서 내가 다시 예전의 나로 돌아갈 수 있는 겁니다. 내가 내 자아를 찾아야 되는 거죠. 이제는 소띠님들. 왜냐하면 이제 모든 운명이 나를 자연이 세계가 이 세상이 이 우주가 나를 이제 좋은 쪽으로 이끌어 줄 것입니다. 때가 왔으니까요. 소띠님들 화이팅 하시기를 이리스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